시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할지 함께 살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사람이 자신이 가장 사랑하고 즐기는 것을 인생의 가장 중요한 가치로 삼아요. 그리고 이 중요한 가치에 자신의 시간과 돈을 아끼지 않는 경향이 있죠. 그것만 생각하면 없던 입맛도 생기고 피곤해도 갑자기 생기가 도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것들이 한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또 여러 가지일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런 것들 가운데서도 우리는 딱 한 가지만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길 수 있어요. 이것저것 다 챙기다가 두 마리 토끼를 다 놓친다는 말처럼 중요한 가치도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내가 더 재미있고 내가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부분으로 우리의 마음과 시간이 더 사용될 거예요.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하고 재밌는 건 뭐예요? 게임, 어? 가족, 놀기, 네, 기타 등등이 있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에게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지금 가진 것들 중에서 딱 한 가지만 빼고 버려야 한다면 무엇을 남길 건가요? 가족? 가족? 옷? 게임기? 또? 하나님? 또? 또? 기타 등등? 좋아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게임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그 게임을 여러분들이 엄마랑 약속 1시간 정도 해서 게임을 1시간 정도 했어요. 여러분들 그 1시간 동안 모습이 어때요? 되게 좋겠죠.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일을 하는 1시간 동안은 되게 좋아요. 그 1시간 길어요? 짧아요? 짧죠. 굉장히 짧게 느껴져요. 근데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 그게 뭔지 모르겠지만 게임이든 쇼핑이든 아이돌 좋아하는 일이든 그 여러 가지 일들을 하루에 3시간 하고 있으라고 한다면 할 수 있어요? 그럼 그거보다 더 할 수 있나요?
할 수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내가 즐길 수 있어요. 그런데 같은 시간 동안, 3시간 동안 숙제하고 내가 하기 좀 어려워하는 공부를 한다면 어떨 것 같아요? 네. 네, 스트레스 받죠. <laughs> 이 3시간이 짧아요, 길어요? 길어요. 1시간 짧아요, 길어요? 길게 느껴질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약 게임을 할 때 1시간이 10분처럼 느껴졌다면 공부를 할 때는 그 1시간이 10시간 같기도 하고 하루 같기도 하고 그보다 더 길게 느껴지기도 할 거예요. 근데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여러분, 시간이 다르게 흘러갈까요? 아니죠. 근데 왜 나는 다르게 느껴지는 걸까요? 뭐냐면 그만큼 여러분들이 그것을 좋아하고 좋아하지 않고 사랑하고 사랑하지 않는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이에요. 숙제보다는 친구랑 노는 것, 어려운 공부보다는 게임하는 것이 더 좋기 때문에 시간을 신경 쓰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한 시간을 해도 10분처럼 느껴지기도 10시간처럼 느껴지기도 한 거죠. 우리가 좋아하는 일을 할 때는 시간을 신경 쓰면서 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 즐기게 되는 거죠. 오늘 성경 말씀 속에서도 어떤 한 가지에 빠져서 시간 가는 줄 몰랐던 한 인물이 등장해요. 우리가 오늘 들을 말씀의 주인공은 바로 다윗이에요. 지난주에도 우리 다윗에 대해 배웠죠? 다윗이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과 행동으로 보여준 사람이었어요. 그런 다윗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게 여기던 한 가지가 있었다고 해요. 오늘 말씀 통해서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어떻게 대하는지, 또한 우리에게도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에는 수많은 시들이 적혀 있어요. 이 수많은 시 중에서 많은 부분 다윗이라는 사람이 시를 썼어요. 그 내용을 살펴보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너무 기쁘고 즐겁고 이런 내용들이 가득 담겨 있어요. 그런 다윗에게 가장 소중하고 중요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또한 다윗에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어요. 시편 24장에서는 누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설 수 있느냐의 질문에 다윗이 이렇게 대답해요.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예배는 하나님을 찾는 사람, 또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사람이래요. 그게 바로 예배드리는 모습이래요. 하나님께 예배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찾아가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는 말과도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은 어떻게 구하는 걸까요? 하나님의 얼굴을 어떻게 구하는지 다윗의 삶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삶, 어떤 모습이냐? 하나님이 유일한 삶의 목적인 사람이에요. 다윗은 평생 동안 딱 한 가지의 소원이 있었어요. 이 소원이 뭔지 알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랑 같죠? 27장 4절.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께 뭘 구하라고 하면 다른 것들을 구해요. 돈이나 명예나 많은 자식이나 자신에게 중요한 가치들을 구한 것이겠죠? 그런데 이 다윗은 딱 한 가지 소원이 뭐였냐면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며 하나님을 간절히 구하는 삶이었어요. 자, 성전에 늘 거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누굴까요? 직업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지. 제사장이에요. 제사장이 늘 성전에서 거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다윗은 뭐였어요? 다윗은 뭐였어요? 왕이었죠. 그럼 다윗은 왕의 자리를 내려놓고 제사장이 되고 싶었던 걸까요? 매일매일 성전에 가고 싶은 마음에 아, 나는 왕 말고 제사장 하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었을까요? 아니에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제사장들이 늘 성전에 있다고 해서 성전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을 즐겼느냐? 그렇다고 확신하게 얘기할 순 없어요. 성전을 지켜야 하는 제사장들 중에서는 바깥 세상을 더 좋아했던 사람도 있고 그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을 더 좋아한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성전에 늘 붙어 있어야 하고 제사 드리기 위해 동물들을 잡아오고 제사 준비를 하고 그런 반복되는 일상들에서 성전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분명 있었을 거란 말이죠. 아마도 그런 사람들은 한 시간이 하루처럼 느껴지고 하루가 한 달처럼 느껴졌을 거예요. 반대로 성전을 좋아하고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을 기뻐한 사람이었다면 나 매일매일 성전에서 살고 싶어. 한 달이 하루처럼 느껴지고 1년이 한 달처럼 느껴지는 등 서로 다르게 느꼈을 거예요. 다윗은 마치 두 번째 이야기한 사람과 같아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다윗에게 있어서 유일한 삶의 목표였어요. 그래서 평생 유일한 한 가지 소원조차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을 보며 평생 하나님을 찾는 것이 꿈일 정도였죠. 이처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삶은 내 인생의 목표, 유일한 목적 한 가지가 바로 하나님인 삶이에요.
자, 그럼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목적을 구하는 삶이에요. 우리가 어떤 일을 겪을 때 그 일이 왜 일어나는지 다 알아요? 우리가 다 알 수 없어요. 우리에게 안 좋은 일도 일어나고요, 좋은 일도 일어나는데 이유가 있는 것도 있겠지만 없는 것도 분명히 존재해요. 그런 일들이 왜 일어날까? 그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궁금해하는 거예요. 다윗도 평생 나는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예배하며 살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게 평생 편안하게 살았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건 아니에요. 다윗이 어려운 일이 없어서 정말 이런 고백을 했던 게 아니에요. 다윗도 진짜 어려운 일들이 많았어요. 어렸을 때는 사울 왕이 이 다윗을 질투해서 죽이기 위해 몇 달 동안이나 쫓아왔어요. 그래서 다윗은 집에 있지도 못하고 도망다니며 굴에서 살고 막 계속 도망자로 살았단 말이에요. 또 나중에 왕이 되어서는 아들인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 아버지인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왔어요. 그때도 다윗은 도망다니며 살아야 했어요. 사실 다윗도 아무리 하나님을 좋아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즐기지만 이런 일들을 여러 번 감당하기에는 어려웠을 거예요. 우리가 생각해도 굉장히 어렵잖아요. 누가 나를 죽이려 쫓아오는 것, 또 심지어 내 가족이 나를 죽이려 쫓아오는 것, 정말 감당하기 힘든 어려움이에요. 그런데도 다윗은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자신의 삶을 그냥 놓아버리지 않았어요. 비록 스스로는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알지 못했지만 그 안에 분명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들이 되고 싶다면 하나님이 어떤 이유로 우리에게 이런 경험을 하시는지 궁금해야 해요. 관심을 가져야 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궁금해야 하는 거예요. 다윗은 자신의 인생에서 하나님이 가장 소중했기 때문에 언제나 그 하나님의 뜻이 담겨있는 그 뜻과 목적을 알고 싶어 했어요. 우리에게도 그런 일들이 생겼을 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아, 하나님 왜 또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게 해요? 라는 거 말고, 하나님 저한테 왜 이런 일만 일어나게 해요? 라는 거 말고, 하나님 제가 이런 일이 왜 일어났는지 알지 못하지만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요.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삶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삶의 유일한 목적이 되고 하나님의 목적대로 살기 구하는 삶이 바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예배를 드려야 해요. 한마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해요. 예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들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이든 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며 간절히 구하는 시간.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예배예요. 문제는 이렇게 예배 드린 사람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네, 많지 않아요. 예배에 흥미 없고, 아, 예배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가지고 시간을 계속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 사람들은 이미 올 때부터 예배가 지루하고 따분하고 졸리고 재미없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들 또한 혹시나 마음 가운데 이런 태도를 갖고 있다면 회개하고 바뀌어야 해요. 우리의 예배가 바뀌려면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사람으로 살아야 해요. 다른 것보다 내가 드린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기쁘게 받으셨는지가 중요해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예배 자리에 나아온다면 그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서 이 예배의 자리에 오셔서 하나님 자신을 알려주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숨겨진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거예요. 이 자리는 우리가 하나님께 기쁨으로 나오지만 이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게 훨씬 많은 자리예요. 그런 자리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해요. 다윗이 한 고백은 시편 84장 10절의 고백이기도 해요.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하나님의 집에서 사는 것이 다른 날, 다른 곳에서 사는 천일보다 이 하루가 더 기쁘고 소중하다는 의미예요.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악인의 집에 사는 것보다 하나님 집 앞에 문지기로 사는 게 훨씬 기쁘고 소중하고 행복한 일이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제일 좋은 집은 뭐예요? 제일 좋은 집. 한번 손 들어보세요. 자, 크고 비싸고 넓은 집. 크고 비싸고 넓은 집 손 들어보세요. 대답 말고. 손. 자, 없어요. 자, 두 번째. 편리한 모든 가구들이 있는 집. 좋아요. 자, 세 번째. 우리 집. 좋아요. 자, 그러면 전도사님 질문 한번 해볼게요. 왜 우리 집이라고 생각했죠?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왜 우리 집을 선택했을까? 사실 아무리 좋고 아무리 편리한 게 많고 해도 그건 내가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 아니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집을 선택해요.
몸도 마음도 편하게 쉴 수 있고 우리 가족들도 있고 그리고 그렇게 편하게 있는 곳이 우리가 생각하기에 가장 좋은 집이에요. 좋은 집의 기준은 겉모습이나 가격이나 크기 이런 것들이 아니라 내 마음이 편안하고 행복하고 편히 쉴 수 있는 곳이 가장 좋은 집이에요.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더 좋다고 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집이 그런 곳이었어요. 다윗에게. 하나님의 집에 편안함과 행복함이 있었던 거예요. 있는 모습 그대로 나의 모습을 받아주고 위로와 용기를 주고 나의 작은 아픔까지도 들어주시고 해결해 주시는 집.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집은 언제나 빨리 가고 싶은 행복한 그런 제일 좋은 집이었어요. 그래서 문지기라도 그거보다 나은 것은 없다고 이야기한 거죠. 우리도 이런 다윗과 같이 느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시간에 얽매이지 않아요. 시간이 조금 지났을 때 따분하고 조금 긴 것처럼 느껴진다면 그 사람은 그 시간에 얽매인 사람이에요. 하나님보다 나의 시간이 더 소중한 거예요. 아, 내 시간 10분 지났어. 20분 지났어. 그 시간이 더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 어떤 말씀을 듣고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 시간만 중요한 사람인 거예요. 잠깐 동안 머물러도 하나님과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오랫동안 머물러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 모습은 우리의 말과 행동과 우리 전체 모습을 통해서 드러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은 사랑할 때 시간이 아깝지 않고 돈이 아깝지 않게 느껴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겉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우리의 예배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렸으면 좋겠어요. 예배는 예배 자체가 목적이에요. 왜 예배를 드려야 할까요? 왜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안 될까요? 이것은 사실은 틀린 질문이에요. 우리는 예배 드리기 위해서 지어졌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라고 찬양 드리라고 하나님께서 지으셨어요. 또한 우리 죄까지도 해결해 주시고 너네 어려움 있으면 언제든지 나한테 나와서 얘기하렴. 내가 다 해결해 줄게 라고 하셨어요. 여전히 그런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도 하죠. 그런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뭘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예배를 통해 우리 만나러 오신 하나님을 우리가 찾아가는 거예요. 어떤 모습으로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의 모습으로요. 우리의 필요나 목적을 위해서 혹은 내 문제 때문에 나의 바라는 소원 때문에 이 예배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꼭 알았으면 좋겠어요. 예배가 우리 삶의 목적이 되어야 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 되어야 해요. 하나님이 바라시는 대로 구하는 삶으로 받은 은혜를 돌려드리는 거죠. 기쁨으로 예배를 드릴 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뭔지 알아요?
간단한 테스트, 우리의 생각만 있으면 할 수 있어요. 자, 하나님과 예배 관련된 걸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이 어떤가요? 자, 혹시 하나님이랑 예배를 생각했을 때 너무 설레고 심장이 두근거리고 막 갑자기 막 신나서 진짜 일어나서 기뻐 뛸 것 같고 그런 마음가짐이 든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고, 만약에 그 외에 로또 당첨이라든지 게임이라든지 우승이라든지 그런 다른 것에 똑같은 증상이 일어난다면 여러분들은 그것을 더 사랑하는 사람이 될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또 기도드리고 또 찬양팀이나 다른 걸로 교회를 섬길 때 시계를 보는 사람과 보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예정된 시간이 지나도 별 상관없이 집중하는 사람은 그 시간보다 이 지금 드리는 예배, 말씀, 찬양, 기도, 하나님과의 나의 시간이 훨씬 더 중요하고 사랑하는 사람인 반면에 시계를 보면서 언제 끝날까? 왜 안 끝날까? 왜 시간 안 맞추고 늦게 끝날까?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까지 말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무엇을 사랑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시간은 짧게 느껴지기도 하고 길게 느껴지기도 해요. 자신이 사랑하는 것이라면 시간이 너무나도 짧을 거고 사랑하지 않는 것이라면 시간이 길게 느껴질 거예요. 우리의 마음 가는 곳에 따라 다르게 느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가장 소중한 게 뭔가요? 무엇을 할 때 가장 시간이 빠르게 가나요? 전도사님은 그게 하나님 앞에 나오는 예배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쉽게 우리 마음을 그렇게 바꾸기는 어렵겠지만 오늘부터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으로 삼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구하는 기도를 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 예배에 나오는 자세가 중요해요. 우리 예배 나올 때 어떻게 나와야 될까요? 준비된 자세가 필요해요. 뭐부터 준비할까요? 뭐부터 준비할까요? 네, 우리의 옷가짐, 외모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 우리 성경책 다 들고 왔어요? 자, 성경책 들고 온 사람. 좋아요. 한 98% 좋아요. 자, 성경책 반드시 들고 와야 돼요. 이거는 그냥 책이 아니라 뭐예요, 여러분? 뭐예요? 그냥 책이 아니잖아요. 뭐예요? 하나님이 이걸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 말씀 두고 오면 돼요? 안 됩니다. 다음 주부터 우리 친구들 성경책 반드시 들고 오세요. 말씀을 통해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기대하는 마음가짐으로 성경책 꼭 들고 와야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어요. 예배 시작 시간 몇 시인지 알아요?
12시 15분이죠. 그럼 여러분들은 몇 시까지 와야 될까요? 자, 더 일찍 오는 거는 전도사님이 더 이상 말하진 않을게요. 적어도 12시 5분까지는 오셔야 돼요. 왜일까요? 그것도 써있지만 우리가 성경책을 준비하는 것만큼 우리의 마음도 준비를 해야 돼요. 우리의 몸과 마음도 준비가 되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선 10분 일찍 와서 자리에 앉아서 기도를 하셔야 돼요. 기도를 왜 해야 되는지 아는 사람 있어요? 우리 예배 시간에 기도해요, 안 해요? 기도 되게 많이 해요. 근데 왜 내가 또 따로 기도를 해야 될까요? 아는 사람 있어요? 모르겠죠. 왜 필요하냐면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가만히 있으면 우리 마음과 머릿속에 죄가 들어와요. 우리가 이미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노력하지 않으면 끊임없이 머릿속 생각과 마음속에 죄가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이 예배 시간 동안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리도록 도와주세요. 또 오늘 말씀을 통해 찬양을 통해 기도를 통해 들려주시는 은혜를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가 준비되게 도와주세요. 이런 기도를 먼저 하셔야 돼요. 이 기도는 1분이 돼도 되고 5분이 돼도 되고 길이는 상관없어요. 단지 여러분들이 준비된 만큼, 준비되어야 하는 만큼 기도를 하셔야 하는 거예요. 오자마자 게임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오랜만에 만난 친구랑 시끄럽게 떠드느라 정신없는 친구들도 있지만 우리가 드리러 온 이 예배가 누구를 위한 것인지 잘 기억하면 좋겠어요. 우리 하나님께 나오는 시간인데 하나님께 온전히 우리의 시간과 몸과 마음을 다 맡겨드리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래요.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쁘고 즐겁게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에 푹 빠져있는 우리 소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